할아버지. <laughs> 아유, 사진 찍으니까 더 열심히 찍네. <laughs> 와, 시래기 봐라, 시래기. <laughs> 민주, 너 시래기 좋아하지?
이거 찍어야지, 여기.
응?
이거 콩 이거 찍어야지.
그러니까 콩 찢는 거. 우와.
이거 현우.
응?
현우가 된장 좋아해서 할아버지가 현우 된장.
<laughs> 그러니까 현우가 된장을 얼마나 좋아하는지 걔는. 그 니는 나중에 한국 여자를 어.
시우도 좋아하고. 우리 시우, 현우, 승우 된장찌개 좋아해서 할아버지가 할머니가 된장 만들어 주시는 거야.
<laughs> 할머니 씩씩하시네 아주. <laughs> 연탄 봐라. 너네 연탄 아나? 연탄? 연탄, 시래기, 장독, 야, 가마솥. 민주 맨날 가마솥에다가 엄마가 저기 솥뚜껑에다가 이제 고기 구워 먹으면 맛있다고 저렇게 가마솥 솥뚜껑에다가 갖고.
뚜껑 이번에 사가지고 가야겠구나.
어? 무거워서 어떻게 사가가?
이거 무거워. 이거 뭐 하나 사가지고 가면 되지.
뚜껑 하나 있어요?
조그만 거 쪽대리 잘랐지 내가?
있으면 그거 가져갈까? 아유, 할아버지 열심히 찍네. 방아 찍네, 방아.
쪽다리 잘랐어. 내가 수건이 보고 잘라달라 그랬지.
똑대, 그, 저기를, 꼭다리를?
응.
그,
꼭다리가.